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체코, 우크라이나와 무기 공동 생산하기로 자유세계의 무기고 될까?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칠일 뉴시스 이명동 기자의 기사입니다. 이 기자는 우크라이나가 체코와 무기를 공동 생산하기로 십육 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에프피에 따르면 데니스 슈프할 우크라이나 총리와 페트로 피알라 체코 총리는 이날 체코 수도 프라하에서 회담한 뒤 돌격 소총과 탄약 등 공동 생산을 우크라이나 영토에서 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슈프할 우크라 총리는 오늘 방위산업 분야에서 두 나라의 주요한 협정에 서명했다고 밝혔습니다. 새로 우크라이나에 지어질 것이라고 하면서 두 번째 합의는 우크라이나에서 볼트사가 돌격소총을 생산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는 자유세계를 위한 무기고가 될 의도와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체코가 우리의 열망을 지지해준 데 대해 사의를 표시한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피알라 체코 총리는 주권, 독립, 영토 보전을 위해서 싸우는 우크라이나를 계속 지원하는 것이 주요하다고 강조하면서 양국은 오는 십팔 일 영국 수도 런던에서 열리는 유럽 정치 공동체 정상회의 동안 양자안보 협정에 서명할 것이라고 예고까지 했습니다. 체코의 콜트사는 성명을 내고 탄약 생산 부분에서 탄약 생산 기계를 공급하고 우크라이나 우크로보론프롬과 다양한 소구경 탄약을 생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총기 생산 부분 우에스키 보르토 체코 조병장은 제트브렌 투 소총 조립을 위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야나 체르노호바 체코 국방장관은 생산과 직원의 일부는 체코에서 근무하고 우크라이나는 개발을 담당할 것이라고 하면서 회담은 체코 땅에서 이루어질 향후 우크라이나 군인 훈련에 초점이 맞춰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체르노보아 국, 체코 국방장관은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올해도 자국에서 우크라이나 군인 사천 명을 훈련할 계획이라고 공지를 했습니다. 이유와 나토에서 우크라이나를 지지해온 체코는 이미 상당한 인도적, 군사적 지원을 제공해 왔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뒤로 우크라이나 난민 육십여만 명을 수용했고 이억 육천오백만 유로, 한화로 약 사천억 원 상당의 군사 장비를 우크라이나로 전달했습니다. 또 국제적으로 우크라이나의 포탄을 지원하기 위한 연합을 이끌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침략 뒤로 서방의 군사 원조 의존도를 낮출 뿐만 아니라 국산 무기 산업을 개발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해왔다고 설명하면서 우크라이나 지원에 모두 나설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도 체코의 무기 지원 노력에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